연말 대작 흥행 경쟁에서 한국영화가 외화를 압도하고 있다. 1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신과 함께 죄와 벌 사진은 전날 49만 5628명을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1위를 유지했다. 누적 관객 수는 569만 7,500명. 27일 개봉하는 33만 1,986명을 모으며 2위로 출발했다. 강철비는 7만 6,101명을 추가해 3위를 기록했고 누적 관객 수는 366만 6,034명으로 늘었다. 한국영화가 위를 휩쓸면서 외화는 약세를 보이고 있다. 휴 잭맨 주연 위대한 쇼맨은 4위로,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는 9위로 각각 밀려났다. 지난 14일 개봉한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의 누적 관객 수는 93만 1,011명으로 스타워즈 시리즈가 국내에서 흥행이 안 된다는 것을 새삼 증명하고 있다. 김구철 기자 문화닷컴 바로가기 소설 서유기 모바일 웹.